출구를 나가면 나가다 보면 큰 길로 가다 보면 왼쪽에 있어요. 순두부회가 있습니다.
우회전해서 여기서 나가서 우회전.
입구에서 우회전.
나가서 차로경 나가다 보면
하면은 주차장이 두 군데인데요. 그냥 이제
한 30분 이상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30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즐거우셨죠? 네. 상 입상하신 분들만 즐거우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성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3위 발표하면 좀 그래도 손 드시고요. 박수 좀 쳐주세요. 엄승종, 윤성, 양효성, 허문열.
일단 결과 발표만 한 다음에 좀 이따.
성적 발표하고 나서 나오세요.
준우승 서승훈, 이종호. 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우승, 영광의 우승은 최희상, 우정욱. 은배 3위 김상길, 김광길. 손 드세요. 없나? 예. 이인성, 이재학 선배님. 준우승 김종수, 박영철. 우승 이동철, 최병국. 네, 금배입니다. 3위 나상수, 이상호. 옥하균, 신덕균. 장계봉, 준우승 장계봉, 김석현. 우승 김진영, 이현무입니다. 먼저 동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패자전은 금배, 은배 나누어서 했고요. 금배에서 패자부활전 우승자는 전정수, 박경표님. 은배부는 박찬선, 최종호 선배님. 자, 그러면 패자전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패자전 나가세요, 패자전.
어쩔 수 없어. 다 패자전이 우승한다는 게 그게 어려운 거야.
한 번밖에 안 지셨어요? 딱 한 번밖에.
오늘 하루 종일 한 번밖에 안 지셨어요.
그렇죠.
예선에서 몰렸어?
아니, 여기부터 먼저.
아니, 저기서 한 번 예선에서 한 번 지고 패자전에서 전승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못 빠지겠습니다.
하나, 둘.
물고 물렸어.
Thank you. Thank you.
자, 축하합니다.
박찬선, 최전.
어유, 축하합니다.
찬선이 어디 갔네? 대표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로.
거기에 올려드릴게요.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동배 3위 두 팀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엄승종, 윤성, 양효성, 허문열님.
비올 때 그지?
글라스.
비올 때가 아니라 이게 유리 다는 게 아니라 유리 막으로 돼 있다.
유리만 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근데 왜 글라스?
자, 이쪽으로 뒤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보셨어요. 하나, 둘.
동배 준우승 서승훈, 이정호 선배님. 기분 나쁘신 분들이 많이 있나 봐요. 박수 소리가 안 나옵니다. 영광의 우승입니다. 최이상, 최고참이신 최이상 선배님, 말도 안 되는 우정욱 총무님. 네.
오!
가방이 멋있다.
오!
다음은 은배 3위 두 팀입니다. 김상길, 김광길님, 이인성, 이재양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두 분 다 나오세요. 어?
안 계시네.
여기 다 나왔어.
왜?
김상길, 김광길 선배님.
두 분만. 그럼 19회시네?
아니야, 그 사람들은 19회 아니야. 샤워하시는 거예요?
빨리 갔거든. 네. 그러니까 나중에
자,
아, 사진. 아. 예. 자, 회장이 가운데 서야지. Thank you.
자, 김종수, 박영철님.
뒤에 무슨 주머니가 있어.
선물을 가슴에 안으십시오. 그래야 내년에도 또 합니다.
영광의 우승 이동철, 최병국님.
아닌데요.
아니 언니 치는 오늘 언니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음에 또
언니도 테니스요?
아, 27에도 진짜
마지막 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위 목하균, 신덕균, 나상수, 이상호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여자들은 나만큼 여자들은 몰라. 여자들은 몰라. 영광이잖아요. 내가 아니까.
아, 그래요? 고마워요. 맞아, 공다 치는 사람.
농담이야. 진짜 몰라. 진짜 여자들
가슴에 안으세요.
이거를 가슴에 안아야 돼.
가슴에 안으세요. 예,
지우다.
좀 해주세요.
홍보를 나가도 그런 관심이 없어.
여기 좀 봐주세요.
케어가 안 되니까.
개나리나 관심.
케어가 절대 안 되니까.
집에 가서 맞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그 안에 사이즈 교환권 있습니다. 네.
우선 사이즈 교환권이 들었습니다.
금배 준우승 장계봉, 김석현님. 실질적으로 금배 작년부 우승하신 거예요. 사실상. 네, 축하드립니다.
가슴에다가.
자, 영광의 우승 김진영, 이형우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가구 만드는.
근데 액세서리 같은 거 많아. 벽시계니 무슨 소품들 많아.
그러니까 하여튼 그러니까 실내 인테리어 하는 그런 좀 고급스러운 그런 회사예요.
여행 가야겠다.
집 나갈 때 그걸로 나가라. 여행 가라.
이상으로 경기 발표를 마치고요. 총무님한테
우린 이런 거 안 갖다 놓고 집 싸가지고 나가.
<laughs> 아, 은배 3위 시상자가 나타났습니다. 예.
은배삼이야.
김진우, 최규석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어. 어디 갔다 오셨어? <laughs>
제일 뒤에 받으면 MVP인데.
또 내가
그리고 총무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즐거우셨습니까?
네.
오늘 사실 뒷정리를 가장 잘 해주고 끝까지 마무리해준 신재원, 이미호 팀에게 가방을 선물을 하겠습니다.
어. <laughs> 집 나가래. 나 집 나가라고.
너 뭐 노리는 게 있었던 것 같아.
잘했어.
내년에도 가을에도 청소 담당으로 임명하겠습니다.
고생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내가 이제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 동기들끼리 나오기로 해가지고.
옷 주인 없으세요?
나도 집에 갔나 보다.
아니, 지역반 나와도 나 안 보여.
그리고 식당은 지금 샤워를 안 하신 분은 하시고 가더라도 여기서 5분도 안 걸려요.
지역반 당연히 나올.
5분도 안 걸리고 이 뒷정리를 안 하면 저희들이 10만 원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죄송스럽지만 한 번만 이렇게 돌면서 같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아침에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양지원 선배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 테니스 회장을 하시고 카이스트 부총장 하시고 정말로 테니스 우리 서울고 동문 테니스를 위해서 정말로 수고를 하셨는데 몸이 아프셔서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아, 재작년? 음.
다 같이 양지원 선배님의 명복을 빌면서 간단하게 묵념을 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우리 동문들의 명복을 빌어서 선배님이 하늘나라에서 우리 동문 테니스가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지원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회장님 말씀 계시겠습니다.
오늘 참 걱정도 좀 했는데 여러 가지로 날씨 또 많이 참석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해서 오늘 참 무사히 잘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식당 가서 더 2부에서 더 즐거운 시간을 가지기로 하고요. 제가 아침에 말씀드린 그 지부 소개 내지는 거기 이제 좀 활성화 시키는 건데, 저기 식당 가면은 이렇게 마이크도 잘 없고 잘 attention이 안 될 것 같아서 한 5분 내로 마치겠는데요. 27회 하고 저희 그 나온 회를 잠깐 소개를 시키면서 그러면서 또 모든 분을 환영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뭐 키가 170원 넘어야지 된다든지 무슨 테니스 실력이 얼마 정도라든지 뭐 장소하고 언제 모이시는지 그리고 아까 뭐 이런 분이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연락처는 뭐 누구한테 해달라. 그래서 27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한 1분 전후로 회장님 또 다른 19회 선배님들도 나오시고 일단 빨리 끝내야 되니까 잠깐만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잘해주는 것 같아.
예, 안녕하십니까. 27회 지금 현재 회장을 맡고 있는 박경표라고 합니다. 저희 27회는 매월 넷째 일요일 날 오후 2시에 모임을 갖고 있는데요. 모이는 장소는 건국대학교에서 요즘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고대에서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키스트였지? 네, 키스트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모이는 인원은 보통 한 10명 정도 되는데요. 혹시 참석할 의향이 있으신 우리 회원님들이 계시면 우리 총무 김진배 동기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 저 18회 선배님하고 내월한가? 그리고 이제 뭐 그 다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는 게스트로 한두 번 오셔갖고 이쪽에서도 웰컴하고 저쪽에서도 이제 분위기 봐서 그렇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18회 선배님 모임 소개 문성수 회장님이십니다.
18회 문성수입니다. 저는 회장도 아니고 총무도 아니고 그냥 청회원입니다. 회장은 저 뒤에 초록 모자를 쓰고 선글라스를 낀 여기 맥아더 장군하고 비슷하게 생긴 구라빨이 좋은 친구가 회장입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김순상 회장. 예, 예. 그리고 그 옆에 임건우 회원이 저하고 같이 매주 일요일마다 신반포 코트에서 치고 있습니다. 예, 하시라도 오시면 되고 몸만 오시면 됩니다. 밥도 제공하고 여러 술도 제공하고 차비까지는 못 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몇 년 되셨죠? 몇 년 되셨죠?
예?
몇 년 되셨죠?
우리가 80년에 결성을 해서 금년이 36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19회 선배님.
비행 운동할 때.
안녕하세요. 19회 김종수입니다. 저희는 매주 목요일 날 강남구 봉은사 코트에서 2시부터 6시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19회 동기들 뿐이 아니고 또 13회 선배님하고 17회 선배님 또 24회 후배도 가끔 와서 저희랑 같이 즐기고 있으니까 오실 분들을 다 받습니다. 다 받으시니까 시간 되시면은 교통도 편하고 주차장도 있고 그러니까 오시면은 좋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24회, 26회 선배님.
근데 그거는 24회에서 해야 돼.
24회. 근데 26회 선배님들도 그쪽으로 온다고 같이 넣어달라고 얘기했었습니다. 24회도 하고 26회도.
근데 중심은 24회야.
됐어요, 선배님. 24회 회장님이 26회도 같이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같이.
24회 박찬성입니다. 저희 24회는 매주 일요일 2시부터 일몰 때까지 서울시 교육연수원 방배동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술의 전당하고 사당역 사이 그 중간에 있습니다. 중간에. 거기서 이런 인조잔디 코트로 두 면을 빌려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26회 그리고 27회, 28회 회원들도 같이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되시면 일요일 2시부터 저희들과 같이 운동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시는 모든 동문을 환영합니다.
39회. 39회. 나와서 소개.
네, 39회 음성범입니다. 저희는 매주 토요일 내곡동 그 코트에서 매주 토요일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치고 있고요. 그건 이제 하절기에 그렇게 치고 동절기에는 매주 토요일 1시부터 4시까지 3시간씩 두 면 치고 있습니다. 저희도 뭐 오시는 분 모두 환영하고요. 많이 와셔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몇 명이야?
현재 저희 모임 한 22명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22명인데 오늘 몇 명 나오셨어요? 2명 나왔습니다. 다음에 많이 나오도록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침에 그 밴드 설명을 들었는데 지금 벌써 한 20분이 넘게 오신 것 같은데 지금 아까 마이크 하신 분들은 거기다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내월에 회장님 나오십시오. 내월에 오 회장님.
오 회장님.
19회 오승영입니다. 내월에라는 모임은 있는데 회장이라는 직책은 저는 지금 처음 듣습니다. 한 2년 전부터 그 모교 코트에서 매주 네 번째 월요일 오후에 나이터 경기까지 하니까 한 3시부터 한 10시까지 3면 4면 다 칠 수 있게 모교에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각 기수별로 연락이 되는 분들이 오시는데 지금 이제 지난번 모임부터 40회, 59회까지들 나오셔가지고 모처럼 학교에도 좀 오시고 모교 테니스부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도 갖추고 그런 모임으로 내월회가 좀 컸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나 가요.
동문 여러분들 많이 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멀어. 테니스살론은
고맙습니다.
내월에는 매월 넷째 주 월요일 날 목요입니다.
아니,
넷째 주 월요일 날 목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 세면에 나이트 경기를 할 수 있으니까 늦게 오셔도 상관없고, 이렇게 또 많은 기수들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선배님들과 같이 칠 수 있는 코트입니다.
세면도 있고 뒤에 네 면도 있고 사람들 많으면 이제 네 면까지.
또 소개가 빠지는 기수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외국인가?
28회, 28회, 28회 안 했어. 안 한다.
28회 선배님 소개 안 하실 거예요? 28회?
손님을 싫어한대요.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28회 선배님은
지금 현재 회장은 아니고요. 초대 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회장을 두 번을 거쳐서 현재는 저기 있는 목하균이가 회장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두 번째 토요일 날 3시부터 아주대학교에서 코트를 뭐 6면이 있는데 뭐 전세 내 가지고도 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오셔도 아주 뭐 대환영입니다. 거기에 그 기계과에 우리 28회가 아주 아주대 테니스회를 이끌고 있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아주 뭐 그 전용 캠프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오셔가지고 격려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매주 둘째 토요일 날 3시. 예.
매월 둘째 주 토요일 날 아주대 코트입니다. 28회 선배님. 마지막 또 빠진 기수.
혹시 저 기수 말고 내가 이거 저 우리 동문 테니스 발전을 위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 한번 아무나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배님 괜찮으세요? 뒤를 보시네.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예. 예, 예.
자, 끝났어요. 그러면 폐회식을 이거를 마치고 전부 다 이제 짐을 챙기시고 식당으로 이동하는데 아직 정보를 이제 시작할 건데 딱 맞게 6시로 해가지고 예, 천천히 가셔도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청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을에 봐가지고 또 잘하시는 분은 1등상을 이렇게 드릴 기회를 또 한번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아침에 드린 105호 옷인데 몇 번 코트죠? 14번 코트에 두셨어요. 14번 코트. 없는 거로 생각하고 본부에서
이거 오셨어?
아, 맞아, 맞아. 이 기억이.
근데 질문 어디 있어요?
이거 나중에 행운.
박수 한 번! 박수 두 번! 박수 세 번! 마지막으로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전부 일어나 주세요. 마지막으로 교가 제창이 있습니다. 일어나 주시고 한 번 더 부탁드리는데 오늘 후배 동문들이 와가지고 테니스 치는 거를 보셨습니다. 동문 여러분들께서는 아침에 그 책자에 있는데 그 10,000원씩 하는 거를 저한테 혹시 문자를 넣어주시면 제가 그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서 하시겠습니다.
예. 자, 전부 일어나셨죠? 하나.
민황의 옥샘바위 정기를 타고 한강의 맑은 흐름 쉬었도록 창창한 숲을 속에 태우는 젊은이 장하고 장하도다.
우리의 기상 진리를 탐구하네 서로 앞서며 사랑과 공경으로 주고받아서 나라의 일꾼 일꾼 되려는 젊은이 중하고 중하도다 우리의 기적 경기 예공터의 주인이 되어 성령에 남기신 듯 이어가노 이름을 내 바다에 휘날릴 젊은이 귀하고 귀하도다 우리의 이상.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단체전에서 뵙겠습니다. 다 같이 한 번만 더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